행복! 여러분 안녕하세요. 싫은 소리 듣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저도 그 싫은 소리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섭섭한 게 있어서 그러겠죠. 예. 그래서 저는 가급적 남으로부터 싫은 소리를 듣지 않고 살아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군생활을 해왔고 뭐 지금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야, 어떻게 해야지 싫은 소리를 안 들을까? 고민 끝에 얻은 답이 내가 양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거 외에는 답이 없더라고요. 예. 우리가 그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는 그런 그 광고 카피라이트가 있었는데, 예.
형님 먼저 드시오 동진라면, 아우 먼저 들게나 동진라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럼 제가 먼저.
그거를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양보라는 게 어렵다는 것이죠. 형이 양보하는 것 같았는데 결국 마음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양보에 대해서 한번 그 얘기를 해볼까 그럽니다. 제가 그 소령 때 육군본부에 이제 근무를 하다가 중령 진급 예정자가 돼서 대대장을 나가야 되는데 인사 원칙상 1군 강원도 지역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1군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느 지역을 희망하냐 그래서 최전방 대대장으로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는 뭐 검토를 하겠다 그랬어요. 며칠 뒤에 이제 그 인사 실무자가 연락이 왔는데 최전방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왜 안 되냐고 그러니까 저보다 이제 후배 장교였는데, 예. 그 전방 사단에 이제 저와 똑같은 인사 특기를 가진 동기생들이 한 명씩 다 있어갖고 <laughs> 오지 않았으면 한다는 거죠, 저를. 예. 대대장 하는데 같이 경쟁되기도 하고 뭐 나중에 인사 참모 들어가는데 뭐 서로 경쟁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뭐 먼저 근무하던 동기생들이 이제 우선권이 있을 테니까 오케이 알았다, 그럼 난 다른 데를 가겠다. 어디로 가면 되니? 그랬더니까 36 향토사단, 예. 아니면은 뭐 저기 동해안에 있는 68 동원사단 이쪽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은 36사단으로 분류를 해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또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또 고민거리가 생겼다는 거죠. 그 후배 장교가. 그 뭐냐 그랬더니까 저랑 아주 친한 그 동기생이 1군 내에 근무하던 동기생인데 원래 어디 대대장을 분류를 하려고 그랬는데 무슨 문제가 생겨갖고 제가 가려고 그러던 36사단 그 대대장으로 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가 양보를 했죠. 제가 먼저 찍었지만은 양보를 했어요. 그럼 나는 이제 최종 어디로 가냐 그랬더니까 갈 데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무슨 소리야, 내가 봉급을 받는데 근무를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랬더니까 당장 대대장 나갈 데가 없다는 겁니다. 야 너 지난번에 그 68 동원사단 있다고 그러지 않았냐 그랬더니까 아 거기는 지금까지 육사 출신이 대대장을 나간 적이 없다. 괜찮겠냐 그래서 야 그게 무슨 대수냐, 군인이 명령 나면 가는 거고 그거 다 부대인데 거기다 분류해 줘라 그러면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며칠 지났는데 또 전화 왔습니다. <laughs> 결론은 이제 못 갔다는 소리겠죠, 제가. 예. 그래서 이번에는 뭐냐 그러니까 저같이 일군이 아닌 다른 지역에 근무하던 또 제 동기생이 뭐가 좀 펑크가 나갖고 제가 가려고 그러던 그 68사단 해안 대대장으로 가겠다고 했다는 겁니다. 뒤늦게. 예. 그래서 제가 오케이 가라 그래, 내가 양보할게. 이렇게 하고, 예, 저는 갈 데가 없는 장교가 됐습니다. 예. 근무는 해야 되죠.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소령직위로 갔어요. 중령, 내일 모레 이제 중령을 달아야 되는데 소령직위인 27사단 77연대 인사과장으로 간 거죠. 후일담이긴 하지만은 그 제가 갈라 그랬던 그 해안 대대장, 예. 거기 지역에 이제 1996년 9월 달에 무장공비가 침투해 갖고 사실은 그 대대장이 이제 보직해임 됐었죠. 그리고 또 36사단 제가 갈라 그러던 곳으로 간 대대장, 거기도 나중에 그 무장공비 차단 작전할 때 경계에 조금 문제가 있어갖고 또 이제 좀 다소 <laughs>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제가 뭐 일부러 피해간 건 아닌데 제가 그 해안 대대장을 갔어도 제가 아마 100% 보직해임 됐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예, 제가 그래서 연대 인사과장을 이제 하고 있는데 몇 달 지나다 보니까 이제 중령을 달아야 되는데 아직도 계속 연대 인사과장입니다. 갈 데가 없는 거예요. 하루는 이제 군사령부에서 전화가 와갖고 11사단 인사참모 자리가 비었는데 지금 1군 내 대대장을 마치고 그 자리에 갈 만한 장교가 지금 없다는 겁니다. 시기적으로. 그 당시만 해도 사단 참모는 다 대대장을 마치고 가도록 돼 있었어요. 지금은 뭐 대대장 나가기 전에 그 참모하는 경우가 많지만은, 예. 그래서 저는 뭐 그 부대만 괜찮으면은 내가 그러면은 그 대대장 나가기 전에 인사참모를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11사단에서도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 대대장 안 했지만 오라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이제 11사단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 이사 갈 준비해야 되죠. 예, 또 27사단장님한테 신고도 해야 되고, 그 이제 신고한다고 이제 뭐 27사단 인사참모가 사단장님한테 보고를 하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단장님도 아닌데 <laughs> 야, 그 사단에 멀쩡히 근무 잘하고 있는 장교를 왜 아무것도 배울 게 없는 11사단으로 보내느냐 뭐 이렇게 또 말씀하시면서 사단에 자리가 없습니다 그랬더니까 야 무슨 소리야, 한 달 뒤에 정부 참모 자리가 비지 않느냐, 한 달 뒤에 정부 참모를 하라 그러면 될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정부 분야의 근무는 안 해봤지만은 그 당시에 뭐 특기가 이제 없어졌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 뭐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하고는, 예, 화천에서, 예, 홍천 11사단 아파트로 이사 가려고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연대 관사에서 27사단 사령부 아파트로 이제 이사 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며칠 뒤에 저 육군본부에서 근무하던 어떤 그 선임 중령 한 분이 육군본부가 그 조직이 바뀌면서 갑자기 우리 이제 27사단에 분류가 돼갖고 오게 됐다는 겁니다. 근데 자리가 정부 참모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저보고 어떻게 하겠냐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선배님이 먼저 들어가셔야죠. 저는 아직 뭐 대대장도 안 했고 아주 창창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다시 군사령부 연락해서 11사단 인사참모로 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글로 가라 그래갖고 결국은 이제 11사단 인사참모로 갔습니다. 그래서 11사단 인사참모 가서 몇 달 지나다가 저는 대대장을 이제 1년 그 뒤에 나가기로 하고 소령 자리로 왔었으니까, 예. 1년 지나고 이제 대대장을 나가려고 하면 다시 또 분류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 분류를 군사령부에서 했는데 11사단 어느 연대에 저하고 저보다 1년 늦게 진급한 제 동기생하고 두 명이 같이 보직이 분류가 됐는데, 저는 완편대대, 1년 늦게 진급한 동기생은 기간 편성된 대대장으로 분류가 된 겁니다. 그 이제 말이 도는데, 저 인사참모 고성균 저 못된 놈이 지 잘 되려고 늦게 진급한 자기 동기생을 끌고 그 연대로 간다, 이렇게 이제 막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저는 전혀 그런 적이 없었고 분류도 군사령부에서 한 건데, 그래서 이제 그 뭐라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예, 군사령부에 전화를 해서 내가 개인적인 애로사항이 좀 있으니까 다른 사단으로 아무 데고 괜찮으니까 좀 보내줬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안 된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인사참모니까 사단장님한테 이제 뭐 다른 거 결재하러 들어가 갖고 여차여차 해서 이렇게 하니, 조직이라는 것은 화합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좀 다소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저를 다른 연대 대대장으로 제가 그쪽에 가서 좀 뭐 잘못되더라도 글로 좀 이렇게 조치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안 되면은 이 분류된 연대 안에서 저하고 동기생 보직을 바꿔서 제가 기간 편성 대대장을 하고 그 동기생이 이 완편 대대장을 하도록 조정을 해 주십시오. 그랬더니까 사단장님의 답변은 no였습니다. 군인은 명령에 따르는 것이고 임무와 능력 뭐 등등등을 고려해서 군사령부에서 분류한 거니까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대로 이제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뭐 옳으신 말씀이긴 한데 사단 인사참모로서 부대 단결과 개인의 사기, 연대별, 연차별, 출신별, 보직 등도 대단히 중요하니까 다시 좀 고려 좀 해 주십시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단장님이 화를 펑펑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하고 이제 나왔어요. 그 이후에도 이제 가끔 기회가 되면은 몇 차례 말씀드렸는데 허사였습니다. 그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본의 아니게 1996년 9월 그 강릉 무장공비의 침투 사건으로 뜻하지 않게, 예, 제가 평상시 사단장님께 말씀드렸던 그 연대별, 연차별, 출신별로 대대장 보직이 균형이 맞아야 된다 하는, 예, 이것이 고려가 돼갖고 제가 원래 가려 그러던 연대가 아니라 다른 연대로 이제 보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연대에 가니까 그 연대장님이 또 걱정하시는 거예요. 야, 인사참모, 너는 인사하는 사람이 우리 연대에 오면은 다 이게 네 그 선배들이 있고, 응? 또 우리 그 연대에 간첩 잡은 대대장도 있고 그래갖고 너는 어떻게 평정도 잘 못 받고 그럴 텐데 그걸 알면서 여기를 왜 왔냐, 이제 걱정스러운 그런 이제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그랬죠. 예. 저는 뭐 저의 개인적인 군생활도 중요하고 다른 사람의 이제 군생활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결국은 뭡니까, 이 조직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 뭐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갖고 뭐 잘 되고 못 되고 이거는 나중에 생각할 문제고, 지금 당장 제가 모든 것을 양보하고 이쪽에 오는 것이 맞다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야, 너 잘못한 거 아니야? 그러길래 제가 그래. 뭐 진급을 먼저 한, 제가 진급 늦게 한 동기생보다 가진 게 더 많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양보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고 이제 그 연대장님께 말씀드리니까 연대장님이 뭐 난감한 표정 또 뭐 웃으시면서 그래, 알았다, 재밌게 하여튼 같이 근무해보자, 이제 이렇게 해서, 예, 그 대대장을 했는데 뭐 재밌게 잘했습니다. 예, 저도 잘했고 그 동기생도 잘했고. 예. 근데 사실 우리가 그 뭘 양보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제 그 6월 항쟁 결과로 1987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어요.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뭐 이런 분들이 이제 후보로 나왔는데 많은 국민들이 이제 군 출신 대통령 그만하도록 김영삼, 김대중 두 사람이 단일화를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열망에 두 사람이 단일화를 하겠다고 뭐 선언도 하고 그 직전까지 갔다가 결국은 개인 어떤 욕심들 내가 다 될 것 같거든요, 대통령이. 그 양보를 하지 않고 둘 다 출마해버렸던 것이죠. 그 덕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저를 닮은, 아니 제가 닮았나요? 예, 노태우 대통령이 우리 직선제 역대 대통령 중에 최저 득표율 36%인가 뭐 그걸로 당선이 됐어요. 왜? 이 김영삼, 김대중 두 사람 중에 누가 하나 양보했으면 괜찮은데 양보하지 않다 보니까 다 출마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김영삼 뭐 28%, 김대중 28%, 27%, 그 과반수 이상을 얻을 수 있었는데 서로 양보하지 않고 다 나오다 보니까 어부지리로 이제 노태우 후보가 대통령이 됐던 것이죠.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 지도자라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양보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수많은 문제가 결국은 뭐예요? 내가 더 많이 갖겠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가 무언가 양보하는 마음을 갖는다 그러면은 서로 간에 싫은 소리를 하거나 하는 또 싫은 소리를 듣는 일이 없을 테니까 함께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잘 아는 그 타이타닉호가 마지막 순간에 깔아앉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선장, 그 배 설계했던 설계자, 그 다음에 그 천주교 그 사제, 뭐 백만장자, 그 다음에 그 악단원들, 예. 이런 사람들이 구명정에 승선할 수 있는 기회를 양보를 하고 조용히 죽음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정말 어려운 결단이고, 예, 숭고한 양보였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장군은, 예, 세상 살아가는데 한 발자국 사양하는 것을 높게 여긴다는 처세 양일보 위고입니다. 행복!